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농협은행 논술 대비 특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어려운 농협은행 서류 합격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한다는 말씀 전해드리며 농협은행 논술 대비 특강을 혹시 예정에 계시냐라는 질문이 종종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는데, 사실 이 강의는 여태까지 계속해서 논술 스터디를 짜고 농협은행 스터디를 짜고 그 안에서 계속해서 준비해 오신 분들은 보실 필요가 없는 영상입니다. 그런 분들은 뒤로 돌아가기 눌러서 다른 영상 보시거나 얼른 필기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은 내가 NCS나 필기는 좀 준비해 왔지만 논술은 전혀 준비를 안 했다. 솔직히 농협은행 서류 붙을지 몰랐는데 이왕 볼 거 제대로 보고 싶다, 잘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마련된 영상이기 때문에요. 내가 정말 3일 동안 벼락치기라도 해봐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제 및 금융시사 자료 판매 진행하고 있는데요. 정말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이 아시겠지만, 경제금융에 대해 더 많이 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경제금융에 대해서 조금 전반적으로 훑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정상 오늘은 밤 12시, 내일부터 시험 전까지는 12시, 9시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먼저 농협은행 논술 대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살펴볼게요. 이번에 농협에 대한 약술과 경제금융에 대한 논술이 나온다고 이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농업, 농협에 대한 이해와 경제금융시사에 대한 이해가 반영이 되어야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운 게 농업 관련 지식이실 거예요. 농업 관련 지식, 솔직히 농협에 대해 관심이 많으셨던 분도 계시겠지만 평소에 관심이 없으셨던 분들은 내가 어떻게 이 농업 관련 약술을 풀어나갈 수 있을까? 실제 필기에서도 농업 관련된 게 나온다고 하는데 나는 이거에 대해 어떻게 답변을 할 수 있을까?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 간략하게 조사하는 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뭘 준비하시면 좋냐면 농협 조직에 대한 이해가 어느 정도 필요하십니다. 지점이 몇 개고 현재 조직이 어떻게 되어 있고 협동조합은 어떻게 되어 있고 이런 것들을 조사해 주시면 좋고요. 농가 농촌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미리 조사하고 준비하면 좋을 부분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농가 소득이나 농가 채무나 농산물 가격, 쌀 하나에 얼마, 파 하나에 얼마 이런 농산물 가격 가볍게 알아주시면 좋고요. 농가 현황이 어떤지 등을 미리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업과 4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 기술, IoT, 드론 이런 것들이 현재 농가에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도 조사해 두시면 좋고요. 최근에 금융 이슈와 농가를 접목해서 농가가 그리고 농협이 어떻게 나아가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미리 정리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접목 방안 같은 거는 미리 정리를 해 두시면 혹시 논술에 또 이제 금융 이슈와 농가를 연결 지었을 때 여러분들이 보다 수월하게 작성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방안 같은 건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농가조사 키워드 보겠습니다. 제가 농가조사 키워드를 이렇게 간략하게 제공을 해드리지만 여러분이 농민신문 들어가시면은 농민신문 저도 들어가 보는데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많이 본 기사, 인기 있는 기사, 최근 기사 이렇게도 정리되어 있고 섹션별로 잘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헤드라인이 이렇게 딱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헤드라인만 보셔도 대강 아, 현재 농가가 어떤 상황이구나를 좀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농가가 이런 이슈가 있구나를 좀 파악하실 수 있을 거라 이 농민신문 들어가셔서 여기에서 제공해드린 거 외에도 좀 많이 찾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매제나 추곡수매제도 이런 어휘도 있을 수 있고요. 직불제에 대해서 특히 공익직불제 같은 경우에는 올해 5월에 시행이 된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사실 이게 작년 진홍 질문에도 나왔었을 만큼 조금 된 이슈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말씀드린 것처럼 농민신문 들어가셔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해주실 때 장단점이나 찬반, 현재 이슈가 뭐가 있는지 찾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농민 기본소득에 대한 부분, 그리고 스마트팜이나 농가 디지털화, 스마트화에 대한 부분, 육자산업과 팜스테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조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미리 작성해보면 좋을 부분들 대략적으로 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익직불제의 정의와 농가에 미칠 영향, 농협은행의 대비 방안 같은 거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농민 기본소득에 대한 설명과 이게 미칠 영향과 농협은행의 방향, 그리고 농촌 일자리 창출 방안, 농가소득 확대 방안, 그리고 언택트 시대의 농촌 활성화 방안 아이디어, 실제 이게 현재 농협에서 공모전처럼 모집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 부분 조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트렌드와 농업을 어떻게 연결 지으면 좋을지, 이 부분 실제 재작년 2017년쯤에 논술 주제로 나왔었던 거거든요. 공유경제와 연결지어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부분도 연결지어서 생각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경제 논술입니다. 우리 신한 면접 대비 특강 보신 분들은 이거 많이 보셨을 거라 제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올해에는 이런 경제 금융 이슈들이 있는데요. 여기랑 걸맞춰서 여러분이 어떻게 준비하시면 되냐면, 예를 들어 코로나19로 인한 현재 농가의 파급 효과 혹은 사회 파급 효과, 이런 식으로 파급 효과 중심으로 조사를 해보시고, 그리고 농협의 역할과 방향, 방안, 그리고 금융당국과 정부의 역할, 그리고 나의 의견, 이걸로 나눠서 좀 정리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한 주제에 대해서 이 네 가지로 좀 정리를 해 두신다면 여러분이 어떤 주제가 나오더라도 가서 조금 이어 붙이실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데이터베이스 자료로 준비를 해 가시면은 여러분이 실제 면접장 가셔서, 아니 논술 시험장 가셔서 다른 주제가 나오더라도 좀 껴맞추실 수가 있으세요. 여러분이 경제 논술 뭘 준비하시면 좋냐면요. 서론에는 그 시사 이슈에 대한 현황과 개념에 대한 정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자, 어떻게 할지 설명을 드릴게요.
코로나19면 코로나19에 대한 현황과 개념에 대한 정의를 서론에 쓸 부분을 미리 정리를 해주세요. 서론에 쓸 부분을 미리 정리를 해두시고 본론에 쓸 부분은 이 네 가지에 맞춰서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서론에는 현황 정리하고 본론에는 파급 효과 정리, 그리고 농협 역할과 방향 방안 정리, 금융당국과 정부의 역할 정리, 나의 의견 정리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에 따른 기대 효과와 사회, 농가, 농협의 미래, 농협이 나아가야 할 방향도 같이 정리를 한번 해주세요. 이거 결론에 쓸 부분. 이렇게 서론에 쓸 내용, 본론에 쓸 내용, 결론에 쓸 내용을 미리 조금 정리를 해두시면은 여러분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가서 어떤 주제가 나오더라도 좀 끼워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조금 좀 내 논술이 짧게 준비한 티가 안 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실제 논술 많이 합격하셨던 분들이 저한테 주신 팁인데요. 관련 수치 같은 거 좀 조사하셔서 관련 수치를 예를 들어 현재 1인 가구는 전체 몇 퍼센트, 현재 농가소득이 얼마 이런 식으로 기본 수치들을 조금 조사를 해두시면 이걸 기반으로 어디에 쓰더라도 갖다 붙이실 수가 있는 것처럼 예를 들어 구독경제에 대해 구독경제와 농가의 활성화 방안에 대해 묻는다면 이때에도 그냥 못 쓰기보다는 현재 1인 가구가 현재 우리나라의 총 30%를 넘어갈 정도로 혼자인 이 1인 가구가 늘어나면서 구독경제에 대한 관심도 어떠어떠하게 늘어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껴맞추면서 여러분의 그 논리성을 조금 더 구체화시킬 수 있으니까 관련 수치를 조사해 주시면 좋고요. 흐름 파악해 주시고 농협은행의 방향과 개선 방향, 요게 플러스 농협은행이 현재 하고 있는 현황과 현재 하고 있는 사업도 같이 조사하시면은 조금 효과적으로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준비하실 수 있을까요? 이대로 한 3일만 우리 남은 시간 동안 좀 준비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각 주제와 금융 및 경제 시사에 대한 자료 수집을 조금 해주시고요. 첫 번째 해주시고 그 다음은 관련 수치 및 공통적으로 사용 가능한 수치 수집, 우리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좀 공통적으로 사용 가능한 수치 수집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주제별 서론 정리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주제별로 본론, 우리 요 위에 논술은 주로 이 네 가지 안에서 나오는 편이거든요. 방안을 묻는 거나 의견을 묻거나 역할 혹은 파급 효과를 묻는 거 정도로 나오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정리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에 따른 결론을 본론마다 다르게 좀 정리를 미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를 다 해보신 다음에 전반적으로 검토, 피드백 해보시면 좋고요. 이거 하신 다음에 피드백 내용을 기반으로 여러분이 하나의 글을, 주제를 만들어서 하나의 글을 완성해보시면 좋습니다. 선생님, 주제 어떻게 만들어요? 위에서 볼게요. 보호무역주의에 따른 농가 수출 기업의 파급 효과, 농협이 해야 할 역할, 이런 식으로 이 네 가지에 맞춰서 주제를 만들어서 글을 작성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작성을 하신 다음에 하나의 글을 완성해서 이걸 하나의 글을 완성해서 이게 빠졌네 피드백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보시고요. 이거 다 하신 다음에 피드백 한 다음에 다시 시간을 재고 작성을 해보세요. 이번에 40분 준다고 적혀있기 때문에 한 30분 정도 재고 2장, A4 2장 작성한다고 생각해보시고 이 시간 재고 작성해보시면서 내가 이거를 제대로 작성했는지 셀프 피드백 양식 드릴게요. 이대로 해보시고 첨삭해보시고 약술도 작성해보신 다음에 내가 제대로 작성했는지 피드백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 논술 어떻게 피드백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 서론의 현황에 대한 이해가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서론에 여러분이 그냥 현황만 쭉 쓰는 게 아니라 서론과 본론은 이어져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본론에 내가 말할 의견이 중요해라는 리드 멘트가 있는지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론에 내가 본론에 이 방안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예를 들어 우리 1인 가구의 구독경제에 대해서 말하기로 했다고 쳐요. 그러면은 초반에 구독경제에 대해만 쭉 쓰는 게 아니라 구독경제와 1인 가구를 연결지어서 1에서 1인 가구를 향한 구독경제가 중요하다라는 얘기가 서론에 들어가 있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본론에 문항에 묻는 바를 기재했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본론은 주장, 근거, 기대효과, 뭐 방안을 묻는 거라면 기대효과가 있어야겠죠. 이 순으로 기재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기재가 되었는지, 그리고 수치를 활용하는 등 근거가 체계적으로, 내 주장에 대한 근거가 체계적으로 제시가 되었는지, 그리고 결론이 빠지지 않고 기재되어 있는지, 다들 결론을 잘 빼먹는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결론까지 잘 작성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 여기 약술 피드백 어떻게 해요? 라고 하셔서 제가 다시 앞에서 살펴볼게요. 네, 약술은 저희 여기로 넘어올게요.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A에 대한 정의와 영향이 뭐냐, A에 대한 정의가 뭐고 우리는 어떻게 대비해야 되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의 약술은 농가 키워드 잡고 이거에 대한 정의, 그리고 영향, 그리고 기대효과, 이 순으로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의, 영향, 그리고 우리가 해야 하는 대비 방안, 기대효과. 이 순대로 정리를 해 두신 다음에 여러분이 이거를 활용해서 약술을 여기에서 정의와 대비 방안만 묻는다고 해도 여러분이 이만큼 준비해놨기 때문에 작성하실 수 있고, 영향과 기대효과만 묻는다고 해도 여러분이 준비해 두셨기 때문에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약술을 보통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이렇게 한 10분 남짓해서 빠르게 벼락치기 하실 수 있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이 이거 보시고 좀 약술과 논술에 대한 대략적인 방향을 잡고 3일 동안 제발 포기하지 말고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꼭 면접 특강에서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